아니, 잘못 가르친 적이 없는데 왜 잘못 외웁니까? 아, 뭐 그거는 뭐 알겠습니다. 네. 아니, 그거 말고 근데 정답이 없잖아. 뭐가 문제야 그러면은.
공식이랑 파원을 계속 헷갈려가지고.
공식이 문제는 아니잖아. 얘들아, 2명 이상짜리부터 좀 숙제를 풀어보자. 162번. 간단하겠지 뭐. 네. 아, 동현아, 너 영어 공부 열심히 하지 않았냐?
영어요?
어. 아닌가? 너 그 SKL 다녔었는데 지금 어디 다니냐?
지금은 딴 데 다니고 있어요.
어딘지 왜 얘기를 안 해줘도 궁금한데.
비밀입니다.
비밀이라고?
네.
근데 이게
지금은 안 다니고 있고.
원래 어디 다녔냐고, SKL에서.
이쪽에 저스틴이라고 있어요.
아, 저스틴.
아, 저희 그 탑앤탑 거기 바로
오른쪽으로.
어? 저스틴 탑앤탑 오른쪽으로 갔어?
탑앤탑이 이관이 생겨가지고 저희 심지어 왼쪽.
아. 아, 어딘지 알아요, 어딘지 알아요. 탑앤탑, 아, 저스틴에 다녔구나. 원장님한테 배웠니?
그냥 다 같이 모여가지고 하는 거라.
아니, 다 같이 모여서 한다는 게 뭔 소리야, 이건 또?
선생님이 원장님.
하, 그냥 수업할게요. 네, 아, 진짜. 왜 그래, 동현아? 왜 그러는 거야? 어? 원장님한테 배웠냐고 그 물어봤는데 그 어려운 얘기도 아니잖아.
아니었습니다.
어? 아니라 하면 되지, 그냥. 자, 볼게요. AC는 X축 위에 점이고 A에서 포물선 A는 접선의 접점을 각각 길이라고 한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바깥의 점에서, 아, 준선은 준선인지 모르겠는데 이 점에서 그었대요. 정사각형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일단 이 점에서 그은 접선과 이 점에서 그은 접선이 준선 아니에요? 네, 몰라요. 네, 일단 서로 수직해야 되겠죠, 일단. 그리고 이 접점에서 또 수직으로 내려오고 접점에 수직으로 내려와야 정사각형이 만들어질 겁니다. 네, 어찌되었든 이때 점 C의 좌표를 구하라고 했는데 제일 먼저 중요한 건 어딘지 모를 이 A, 0에서 이 포물선의 그은 두 접선이 수직이어야 되므로 제가 밖의 점을 A, 0으로 잡을 건데 밖의 점에서 긋는 건 항상 뭐라 했어요? 얘를 예, 기울기 공식을 활용하라 했습니다. 지금 P가 2니까 mx 플러스 m분의 p 라고 잡을 건데 p를 2라고 잡을게요. 알았죠? 그리고 a, 0을 지나니까 0하고 a를 대입합시다. 그러면은 ma 더하기 m분의 2가 0이구나 입니다. 양변에 이제 m을 곱하면은 m제곱, am제곱 플러스 2가 0인데 다들 알다시피 모든 m의 곱은 마이너스 1이어야 하므로 수직이니까 모든 m의 곱은 a분의 2거든요.
마이너스 1이어야 하므로 우리 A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라는 걸 알게 되었죠. 정확히 준선이었네요. 네, 준선이었네요. 뭐 그거야 뭐 이제 알게 된 사실이고 준선이었고 어쩌다 보니까 준선이었네요. 네. 근데 이거는 사실 거의 무조건 준선이네. 이것도 외워놓으면 좋겠죠. 준선의 X축 준선에서 접선을 그으면 모든 포물선은 무조건 수직이다가 맞게 되는 게 지금 제가 그냥 봐봐요. P가 2였죠. 그러니까 여기 P라고 만약에 놨다 칩시다. 그러면 어차피 A분의 P가 마이너스 1 나와야 되니까 P랑 마이너스 A랑 같아지는 지점이 A 지점이 될 건데 마이너스 P 지점이 A 지점이 될 건데 애초에 이런다는 게 A 좌표는 준선 위에 점이어야 되겠구나라는 게 자동으로 설정이 되는 거죠. 그쵸? 여기 P를 2라고 하지 않고 그냥 P라고 했다면 공식 그대로 썼다면 이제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뭔 얘기인지 이해하시는 분들만 필기하시고 모르는 분들은 구하는 과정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접선을 그렸고요. 야, 이제 봐봐. X축에서 딱 올라가고 딱 올라가는데 정확히 이 포물선 대칭이란 말이야. X축. 45도란 말이야. 기울기가 1일 수밖에 없어요. 그쵸? 그러니까 이 점의 좌표를 그냥 구하시면 되는데 이거는 이렇게 구해볼까? 심심한데. 자, 이렇게 선을 이어볼게요. 이거랑 아마 2,0이랑 똑같을 거니까 아, 그러면은 자, 여기가 얼마죠? 이 길이가 4. 이 길이가 4가 될 겁니다. 그쵸? 네, 심지어 그래요. 그런 얘기니까 심지어 얘가 지금 수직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정사각형 만들어진다 했으니까. 그쵸? 그러니까 아, 대충 알았죠? 잠깐만요. 맞을 것 같은데 이거 맞나? 근데 좀 잠깐 보자. 기울기 1짜리가 만나는 점이 딱 얘 위가 맞을까? 맞을 것 같은데요? 이 길이 4니까 이 길이 4라서 맞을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정확한 거는 이제 뭐 구하는 거야? 넓이 구하는 거야? C의 좌표는요, 여기 있겠네요. 또 4를 또 갔으니까 6,0이 되겠네요. 그쵸? 네, 또 4를 갈 거니까. 그러니까 이제 정답이 나오게 되겠고, 문제 자체는 너무 어려운 것들은 없었던 것 같은데, 우리가 얻은 정보는, 아, 여기에서 그으면 수직이 나온다. 외울 게 많은 것도 많은데 그때그때 보면서 계속 익히시면 돼요. 자꾸 또 보고 또 보고 할 겁니다. 또 보고 또 보고. 되었죠? 자, 넘어갑니다. 두 번째 거는요. 168번.
Y제곱은 4px와 직선 x는 p가, x는 p라는 거는 이제 잠깐만요. y제곱은 4px면 여전히 이제 이런 그래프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p점이 있고 여기에 마이너스 p점이 있을 건데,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x는 p는 여기고요. 만나는 점 두 개가 있겠죠. 그쵸? 그랬을 때 이제 y좌표가 음수인 점 p라고 했대. 여기를 p라고 하기로 했답니다. 점 P에서 포물선의 준선까지의 거리가 6이다. 이건 벌써 여기가 얘랑 똑같기 때문에 이미 small p가 3이라는 걸 알려준 거죠. 방금 똑같이 한 거죠. small p가 3이다. 알려주게 된 거고, 그 다음에 점 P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했는데 이 점이 그러면 결국 3콤마거든요. 3콤마에 대한 접방을 구하라고 한 거니까 그냥 바로 합시다. Y제곱은 12x인데 x가 3일 때 y는 6이 되겠네요. 마이너스 6이 되겠습니다. 아, 야, y좌표도 마이너스 6이었다. 나 바보였네. 길이가 6인데. 자, 따라서 네, 동현이가 웃으니까 약간 비웃음 당한 느낌이에요. 네. 왜?
그러면은 방금 물었어야 되나?
아니야. 그냥 그런 느낌이라고. 화나지 않았어, 동현아. <laughs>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입니다. 예, 울면 안 되죠, 그리고. 자, 네. mn을 구할 수 있게 되었죠. mn은 마이너스 1 마3이 되겠네요. 공식을 쓰면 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근데 여전히 아까도 얘기했지만, 보니까, 야, 이 점 위에서 봐. P점 위에서 긋는 직방 무조건 기울기 1이고 얘 지난다. 그러니까, 봐봐. 준선에서, 어떤 포물선이든 준선에서 딱 바로 수직 내려온 이 점 있지. 이 점에서 그은 직방 무조건 기울기 1이나 마이너스 1이고 무조건 얘 지난다. 아, 무조건. 이게 이럴 수밖에 없는 구조네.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만약에 쌍곡선과 포물선을 그러니까 2차 곡선을 계속 풀면 나중에는 이게 아주 그 정형화된 상태가 될 건데, 솔직히 우리가 기하를 자주 풀진 않으니까 외울 수 있으면 외워지면 외우지만, 외워지면 외우시면 되는데 안 외워진다 해도 너무 걱정하지 맙시다. 기본 원리만 기억하면 되니까. 결론은 뭐다? 하고 싶은 얘기야 뭐다? 그러니까 어떠한 포물선이든 예를 들어 초점이 여기다. 초점에서 이제 초점 바로 위의 점 혹은 밑에 점을 긋는다. 그럼 여기서 기울기 무조건 1이더라. 그리고 지나는 점이 무조건 준선이더라. 라는 게 지금 이제 알려진 사실이 되겠네요. 그쵸? 네. 아, 나도 이런 거는 학교 다닐 때는 안 했었거든. 따로 외우거나 이런 적은 없었는데 지금 보니까 이렇네. 그러니까 봐봐. 학교 다닐 때 혼자 공부할 때 이런 게 있네? 하고 혼자 기억하는 거야. 아, 그렇구나 하고. 이게 진짜 맞나? 그러니까 내가 가설을 세운 거잖아. 초점 바로 위에 있는 점에서 그으면 기울기가 1에다가 이게 맞나? 이거 준선 지나나? 이걸 궁금해하면 나 혼자 수업 시간에 이걸 증명하고 있는 거야. 선생님은 수업하는데 앞에서. 난 고등학교 때 그랬다 이거지. 그래서 이게 맞네? 이러면 혼자 알고 있는 거지. 뭐 내가 선생님도 아니고 이제 애들한테 얘기해 줄 수가 없으니까.
물어보면 얘기했을 거야, 친구들이. 근데 들어봐. 그렇게 쌓인 것들에 대한 지식을 너네한테 알려주고 있는 거고. 나는 그랬다고. 그런 게 수업 시간에 할 게 없잖아. 너네 지금, 너네 고등학교 수학 시간에 할 거 맞니?
아니.
야, 이 민혁아, 너는 공부해야지. 자면 안 되지, 임마.
네, 그건 이제 생각보다 열심히 하기.
근데 넌 공부해야지, 임마. 근데 이제, 솔직히 말하면은 좀 고등학교 수업 시간에 들을 게 별로 없잖아요. 저는 그래서 그렇게 활용을 했어요, 시간을. 그랬더니 좋더라고요. 레알이에요. 자동으로 그냥 점수가 올라가던데요, 그냥. 자, 일단 이렇게 돼 있는데 3,6이라는 점에서 이제 3,6은 잘 보세요. 아, 개멀리 있네. 그냥 대충 할게요. 자, 포물선 예위의 점 P 사이의 거리의 최소값인데, 자, 이번에 어떤 점과 곡선에서의 거리의 최소값을 구할 예정입니다. 얘는 미적분 2를 배우시면 금방 배우실 수 있는데, 미적2를 안 배우셨으니까 아직은 배우고 계셔도 아직 이거 안 나갔으니까. 네, 윤희선명이 동현이 한 번 더 얘기하지만 좀만 힘내주세요. 네, 알았죠? 네. 어제 윤희가 표정이 막 거의 진짜, <laughs> 윤아 고개를 들어. 너 어제 왜 안 물어봐서 나 너 기다리고 있었는데 너 가버렸더라. 질문할 줄 알고. 너무 힘들었어? 알았어. 선명이 마찬가지, 동현이 마찬가지예요. 미적분 2 끝나고 나서 궁금한 거 있으면 선생님 항상 남아있을 테니까 질문하고 가세요. 네, 질문이 없을 리가 없잖아요, 여러분들이. 뭐 근데 힘들면 가시는 거고. 네. 여튼 그런데 들어보세요. 일단 먼저 볼게요. 이 문제를 푸는 방법이 뭐냐? 이제 이런 점을 하나 잡고, 그 다음에 얘와 얘 사이의 거리를 구한 다음에 우리가 최소값을 구한다 라는 가정을 하면 되는데, 그러니까 이 점의 좌표를 예를 들어 여러분들 루트로 두지 말고 약간 센스 있게 y좌표를 a라고 두고 x좌표를 a제곱이라 둡시다. 센스 있게. 이 정도면 센스 있지 않나요? 그러니까 x좌표를 a, 두면 y좌표는 루트 a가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다시 한번. Y제곱은 x니까 얘를 a라 두면 y는 루트 a가 나와야 되는데 그러지 말고 이렇게 두고 3,6과의 거리를 구해보면, 자, a제곱 마이너스 3의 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6의 제곱 루트 이거의 최소값을 구하러 가봅시다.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자, a의 4제곱 마이너스 6, 5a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12a 예, 더하기 45네요. 아, 이건 또 4차 함수 미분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이게 뭐지 이거? 이 문제를 어떻게 내는 거야 이게? 미적분 1을 일단 배웠다는 가정인데 이러면은? 그러면 그냥 일반적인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이건 질문이 많아야 되는 게 맞네요. 질문 4명밖에 안 했다는 건 숙제를 안 했다는 거잖아요. 그쵸? 그런 것 같은데요? 숙제 검사를 한번 해야겠네요. 쉬는 시간에 바로 할게요. 알았죠? 안 한 사람들 중에 이제 유찬이, 동현이가 있다? 앞으로 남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안 한 사람들이 있다? 그럼 그분들은 오늘만 남을 거예요. 유찬이, 동현이 제외하고 오늘만 남아서 이제 숙제를 하고 갈 겁니다. 자, 보세요. 이거 그냥 외우자. 지금부터 그냥 외워. 야, 두 가지 보여줄게. 곡선, 직선 사이의 거리의 최대 최소랑 그 다음에 곡선, 점 사이의 거리의 최대 최소 보여줄게. 알았지? 곡선, 점 사이의 거리의 최대 최소 보여줄게. 두 개. 자, 4차 함수 이거 미분 안 하고 안 풀 거야. 자, 볼게. 곡선과 직선 사이는 곡선이 있으면, 직선이 있으면, 자, 언제가 최소냐면 평행하게 다가와서 처음 만났을 때야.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이 직선이 평행하게 다가오다가 처음 만나는 점이 있다면 얘가 가장 최소 거리예요. 아니, 내 이미 워딩에서 처음 만났다 이꼴 가장 가까운 거리잖아요. 처음 만나. 평행하게 다가오다가 처음 딱 닿은 점, 그 점이 제일 가깝겠죠. 그렇죠? 필기해야죠? 네. 그 곡선과 직선 사이의 최소값은 뭐다? 직선이 평행하게 다가오다가 처음 만났을 때입니다. 이미 알고 계시는 거 저도 알아요. <clears throat> 하지만 한번 써보라는 거죠. 얘랑 대비하기 위해서죠. 알았죠? 자, 해보시고 기다려 드릴게요. 네. 있어봐. 자, 두 번째입니다. 곡선과 점 사이의 최소값은 언제냐면요. 점 사이의 최소값은 이때입니다. 자, 들어보세요. 예를 들어 이 점이 여기 위에 점 아무개를 찍었어. 이 거리가 대충 최소인 것 같아. 찍었어. 근데 봐봐. 이 점에서의 기울기가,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있다 치자. 곡선에 대한 접선의 기울기가 있을 거 아니야. 이게 서로 찍은 이 기울기와 수직일 때가 최소입니다. 그럼 다른 때는 안 그러느냐? 네, 안 그럽니다. 볼게요. 예를 들어 이 점이 얘를 찍었어. 그럼 이 기울기와 얘에서의 접선은 수직이 아니죠. 그쵸? 써? 조야, 너 왜 손을 안 움직이고 있어? 써. 자, 뭐라고요? 점과 곡선에서는 언제가 최소다? 밖의 점과 그냥 곡선 위의 점을 딱 이어봤어. 근데 곡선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랑 이 선이 수직일 때가 최소입니다. 그냥 외우세요. 이거는 고3 때도 그냥 외우게 시키는데 일단 외우세요. 증명할 수 있거든요. 근데 미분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그냥 외우겠습니다. 알았죠?
민혁 아무데나 손을 내려봐. 준혁아, 너 진짜 아무것도 안 쓸 거야? 아, 오케이. 그래도 한번 쓰라니까, 쓰라고 할 때. 선생님이 이거는 한번 쓰라고 하잖아. 이거 네가 안 쓰는 건 뭐라 안 했지만. 알았어, 알았어. 왜 이렇게 너까지 힘들게 하냐. 그냥 한번 써봐. 나 힘들어, 동현이 때문에.
<laughs> 입술 대빨 튀어나온 거 봐.
너가 그런 표정 하면 안 되지. 어? 너는 모르는데 안다고 안 쓰니까 내가 지금 이런 의심병이 생긴 거 아니야, 지금.
오늘 네가 다 맞았으면 이런 쌤이 뭐라고 안 하지 않았어?
오, 맞긴 한데, 말리는 시누이가 더, 민혁이 말리지 않는구나, 생각해보니까. <laughs> 네. 거드는 시누이구나, 이거는.
때를 팔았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네, 여러분, 그러니까 이 방법이, 제가, 근데 준영아, 이거 내가 너한테 알려준 거냐, 이거?
그냥
예, 좋아요. 자, 보세요. 그러니까 이걸 보시면은, 다시 한번 보세요. 어떤 점에서 어디 점에 닿았는데, 이 기울기가, 어떤, 그럼 점이 두 개니까 기울기가 생기죠? 이 점에서의 기울기 구해봤는데, 둘이 수직이면 그때가 최소라는 건데, 그럼 이 문제를 봅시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이 점은 절대 가까운 거리가 아닐 겁니다. 왜냐하면은, 자, 포물선 위에 점 중에 얘 하나 잡았어요. 두 개 이었죠. 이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 구해봤어요. 수직이 아니죠. 아마도 포물선이 간다 치면은 이제 여기 어딘가에 점이 있을 거고, 이 점에서 접선의 길이를 구해봤더니 서로 수직일 때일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점의 좌표를 그냥 A, B라고 잡을게요. 이제 두 가지 잘 썼죠? 야, 곡선점은 잘 까먹는다. 분명히 얘기하지만 왜? 잘 안 쓰니까. 알았죠? 자, 이 점을 그냥 A, B라고 하겠습니다. 이런 게 좋아요. 쌤, 문자가 두 개인데요. B를 A제곱이라 쓰면 안 되나요? 응, 그렇게 하지 마. 알았지? 자, 그 다음에 뭐 할 거냐? 3,6이랑 A, B까지의 기울기를 한번 구해볼게요. A-3분의 B-6. 이게 기울기인데. 그쵸? 얘랑 누구랑 수직? A, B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A, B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어떻게 하죠? 포물선이니까. 아, 집어넣을게요. Y 대신에 B 하나. 그리고 P가 2분의 1이니까, P가 4분의 1이니까 2분의 1에 X 더하기 A라고 쓰겠습니다. 이게 위의 점에서의 접방이죠. 기울기를 구해보니까 2b분의 1인 것 같죠? 기울기를 구해보니까 얘랑 2b분의 1이랑 곱했더니 얼마다? 마이너스 1이 나올 때다. 수직.
이해했죠? 네. 자, 그러면 이걸 정리를 할 건데, 한번 봅시다. 아, 근데 이거는 이제부터 방정식을 풀어야 되겠네요. 그쵸? B에다가 이제 우리는 지금 B가 A는 B제곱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A는 B제곱, A, B가 포물선 위의 점이니까 A는 B제곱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A 대신에 B제곱을 넣어서 정리하겠습니다. 자, B제곱 빼기 3분의 B-6, 2B분의 1이 마이너스 1이므로 넘기면은 B-6은 마이너스 2b의 세제곱 더하기 6b가 되겠네요. 자, 넘어가 봅시다. 2b 세제곱 마이너스 5b 예, 마이너스 6이죠. 0은 되었고, b가 해당되는 게 마이너스 얼마야? 2예요? 2 집어넣으면 된대요. 2 넣어보니까 예, 딱 되네요. 그쵸? 그래서 b가 2일 때가 정답인 것 같아요. 물론 나머지 근들도 구해보고 싶으면 구해보시면 되겠지만 제가 봤을 때 그냥 2가 맞는 것 같아요. B가 2일 때는 A가 4가 예, 되겠죠? 따라서 좌표를 구하게 되었습니다. 거리 구하면 되겠죠? 거리는 루트 2, 루트 17이네요. 그쵸? 근데 174번 좀 어려웠습니다. 모르면 어려워요. 이거 왜 냈는지 모르겠어요. 정신 나갔나 얘네? 뭐지? 모르겠는데요? 정신 나갔나 본데.
할 수 있는 게.
예, 그쵸. 이건 좀 어려울만 했어요. 175번도 바로 하겠습니다. 네. 야, 곡선과 점 사이는 잘 까먹는다 했다. 분명 얘기했다잉. 그러니까 준현이한테도 그 쓰라고 한 거야. 그래서 잘 까먹으니까. 네. 얘들아, 제발 부탁이야. 선생님 말을 좀 들어줘. 선생님 너무 힘들다, 너네 반. 진짜. 준현아, 너마저 안 그러면 너무 힘들어. 그냥 별거 아니니까 쓰라면 써줘. 알았지? 어. 내가 뭐 30번 쓰라는 거 아니잖아. 아, 진짜. 아, 야, 이 새끼들 어떡하지? 아. 야, 요즘에 새로 들어온 정주가 열심히 하니까 정주를 보고 수업해야 되나 이런 마음이 드니까. 동현아, 열심히 좀 해라.
네? 네.
내가 말했지. 열심히 하는 애가 절반 넘으면 그 수업은 열심히 편하다고. 하, 진짜. 볼게요. 예위의 점 PA와 직선 얘 사이의 거리가 최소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곡선과 얘 앞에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뒤집혀야 되겠죠? 곡선과 어떤 직선 사이의 거리의 최소값은 뭐라고요? 직선이 평행하게 오다 접할 때입니다. 쌤, 평행하게 왔다고요? 여기 접점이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기울기가 어쨌든 마이너스 1은 맞네요. 아, 이 포물선에 기울기 마이너스 1짜리 방정식을 찾아보면, 자, y는 일단 써놓고 하는 게 좋아요. 여러분들 초심자니까. 이걸 하면은, 자, m이 마이너스 1이고요. 그 다음에 m이 마이너스 1인데 p가 마이너스 8분의 1이에요.
따라서 여긴 8분의 1이겠죠. 되었죠? 아, 이 접선이 가장 가까운 거리가 되겠죠. 그쵸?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할 건데 좀 부탁 하나만 합시다. 네, AB가, 아, 잠깐만. 아, 점만 구하면 돼요? 아, 점을 구할게요. 그러면 이 점을 구하러 갑시다. 자, 그럼 궁금한 게 이 점이 내가 얼마인지 모르는데 A, B인데 이 A, B에서의 접방이 얘가 나오면 된다는 거 아니에요? 네, A, B에서의 접방도 한번 써볼게요. 자, B, Y는 P가 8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4분의 1에 2P가 4분의 1에 X 더하기 A더라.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니까 B로 나눠볼게요. Y는 마이너스 4B분의 1 X 빼기 4B분의 A가 될 건데 B가 4분의 1인가 봐요. 그쵸? 그래야 마이너스 1 나오겠죠. B를 구했으면 뭐 A를 구하시던가 아니면은 뭐 저게 대입하시던가 하는데, 자, B가 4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A가 8분의 1이다. A가 마이너스 8분의 1인가 봐요. 다 나왔죠? 네, 두 개 더하시면 정답입니다. 네, 마지막 문제는 180번이고요. 예, 180번. 예, 점 0, 마이너스 1에서 포물선 x제곱은 y의 근 두 접선의 접점을 각각 AB라 했습니다. 예, 포물선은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녀석이 되겠네요. 그쵸, y는 x제곱이라는 친구가 될 것 같고요. 네, 물론 이제 준선이 4분의 1이고, 네, 아, 준선이란다. 초점이 4분의 1, 0, 4분의 1이고, 준선이 y는 마이너스 4분의 1인데 그건 모르겠고요. 여기에 이제 P점이 있대요. 0, 마이너스 1. 아쉽게도 준선은 아니었고요. 얘 접선을 그었어요. 당연히 이 접점들 y축 대칭할 겁니다. 알았죠? 네. 접점들 y축 대칭할 겁니다. A가 1, 4분면 점이라 했고요. 자, 점 A에서의 접선의 수직인 직선이 X축과 만나는 점, A에서의 접선과 수직인 직선이 X축과 만나는 점 C라고 잡았습니다. 이때 사각형 OC, OC, AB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는데, 네, 뭐 구하러 갑시다. 그냥 뭐 하여튼 이렇게 좀 찌그러진 애거든요. 근데 뭐 결론은 사다리꼴이라는 거. 결론은 사다리꼴이라는 거. 왜냐면은 AB가 같은 높이일 거기 때문에 이게 평행합니다. 어쨌든 우리 그냥 C좌표만 구하면 될 것 같아요. 0, 마이너스 1이라는 밖의 점에서 접선 그을 거니까 M 공식을 사용하겠습니다. Y는 mx 마이너스 m제곱 p인데 우리가 이 문제에서 p는 지금 4분의 1인 거 알고요.
그 다음에 0, 마이너스 1 지나니까 0 깔고 마이너스 1 깔면은 아, m제곱이 4구나. 기울기가 2라는 걸 알았습니다. 예, 기울기 2짜리 점은 1,1이에요. 나중에 이제 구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y는 뭐 2x 마이너스 1인 거잖아요. 지금 정리하면요. 그쵸? 자, 얘랑 포물선이랑 만나는 점은 y는 x제곱이랑 만나는 점 구하시면은 0,1 맞습니다. 1,1 맞습니다. 여긴 마이너스 1,1이겠죠? 네, y자 대칭이니까. 자, 정주 같은 친구 잘 보세요. 이 직선에 제가 지금 구했죠? 그러면 이 직선과 포물선이 만나는 점은 그냥 연립하면 바로 나오겠죠? 그쵸? 네, 2차 방정식 나올 거니까 완전 제곱식이 나와야 되겠 집중하세요. 접하니까 포물선과 직선이 접하니까 이 둘을 연립하면 완전 제곱식이 무조건 나와야 됩니다. 접하니까. 만약에 완전 제곱식 안 나왔다? 네가 잘못 계산한 거야. 이런 걸로 확인하면 더 좋아. 그리고 이 친구의 x절편 어디예요? 자, 이제 수직한 i x절편 구해야 되니까 1,1로부터 기울기 마이너스 2분의 1로 와야 되겠죠. X가 2 갈 때 y가 하나 떨궈질 거니까 3,0입니다. 그쵸? 기울기가 2분의 1이라며. x가 2 갈 때 y 1 떨궈야 될 거 아니야. Y 1만 떨구는 점이잖아. x 2 가야지. 자, 됐습니다. 자, 밑변의 길이는 3, 여기는 2, 3 더하기 2 곱하기, 자, 높이가 1, 2분의 1 곱하면 되겠죠. 2분의 5입니다. 되었죠? 넓이. 자, 여기까지 하고 지금부터는 타이밍이 좀 쉴 타이밍이 됐으니까 쉴 건데 들어보세요. 오늘 엔간하면은 이거 다 나갈 예정이에요. 엔간하면. 그래 봐야 50문제거든요? 네, 뭐가 와야. 50문제면 적은 거지, 민혁아.
아, 맞네요.
예, 이번 주가 좀 힘든가요?
끌고 가야 돼요.
견뎌내세요. 그리고 어차피 미적분 2는 고2 애들은 숙제를 막 안 해도 되는 게 꽤 있으니까. 네. 꽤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잠깐만 쉬겠습니다. 네. 야, 지금 빨리 10번씩 써가지고 제출해.